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타로 케이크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숏타로로 한번 짧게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어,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향한 그 사람의 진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나 위에 있는 사탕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르실 시간 드릴게요. 네, 그러면 여기 일 번 우리 연두 사탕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연두 사탕 골라주신 분들의 그는 나를 어떻게, 그 그녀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 사람의 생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상대방의 생각은 어떨까요? 무슨 음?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이 동네에 여러분. 음, 여러분들과 뭔가 이슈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분들과 관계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 방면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어, 어떻게 이 관계를 좀 호전시킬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생각들과 자기 딴에는 머리를 많이 굴려보고 있지만, 좀 우리는 한 차례 좀 끝났던 그런 사이고, 어, 좀 우리 관계가 구속력 있는 관계로 가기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과 일단 한 단계 끝났던 사람이고요. 어, 여러분들과 끝났던 그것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이제 하게 되고, 어, 약간 망상 같은 거를 좀 하면서 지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좀 상상, 상사병 같은 데 걸렸을 수 있다. 근데 그 생각 자체도 좀 어두운 욕망이나 좀 집착 같은 마음일 수 있다는 거. 네, 그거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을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워하기도 하고 좀 상사병이 났을 정도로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들 때문에 힘들기도 한데, 근데 이제 그게 뭐, 어, 굉장히 맑고 깨끗한 마음만은 아닌 것 같고요. 좀 여러분들을 향한 집착일 수 있고 좀 소유욕 같은 그런 마음일 수 있어요. 어두운 그런 마음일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그럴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이 사람의 속마음 카드 한 번 더 다른 카드로 한번 뽑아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향한 어, 진짜 속마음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똑같은 카드 나왔어요. 그쵸? Seven of Cups. 네. 음, 확실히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한번 한 차례 이렇게 끝났잖아요. 네. 이것들이 어, 좀 이 사람의 교만함, 약간 자만심 그런 것 때문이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워서 이 관계가 완전히 단절이 됐거나 끝났을 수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을 향한 생각이 더 진짜 많이 들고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을 이제 소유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좀 많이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고 어, 여러분들을 향한 그 마음 때문에 지금 막 상사병에 걸리고 망사병에 걸리고 좀 약간 힘든 그런 마음의 힘든 우울증도 생기고 막 이런 지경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우리 관계가 이렇게까지 파탄이 난 그런 거에 대해서 내 잘못이 무엇인지를 좀 많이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어, 좀 내가 어, 지금은 이렇게 좀 미흡한 마-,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다시 좀 관계 회복이 되어서 우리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재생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고요. 근데 이게 다소 그 마음 자체가 좀 가벼운 마음일 수는 있다는 거, 너무 무겁고 그런 마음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마음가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어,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마음을 좀 가지게 되면 여러분들 사랑에 대한 방어책을 많이 만들, 마련해 놔야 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때까지는 속수무책으로 좀, 어, 계속 봐주기만 하고 계속 인내만 해주고 원, 상대가 원하는 걸 맞춰주는 쪽으로만 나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분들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좀 많이 마련해 놓고 또 여러분들이 믿을 만한 그런 조언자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멘토가 되어줄 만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어, 이런 연애 상담이나 사랑에 대한 조언, 여러분들이 다치지 않고 사랑을 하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많이 이렇게 구해보라고 합니다. 어, 방법을 구하고 조언을 구하고 그런 사랑을 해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여러분들을 많이 지금 생각하고 있고, 어, 자신의 잘못도 뉘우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 와서, 어, 다시 우리가 좀 잘 해보고, 어, 해보자고 할 수도 있고, 넌지시 와가지고 여러분들 마음을 떠볼 수도 있는데, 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상처받으시지 않게끔 잘 이렇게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타로, 쇼타로, 짧은 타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우리 일 번 사탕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봐드리는 걸로 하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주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이 번 우리, 어, 핑크 사탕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람의 생각은 어떠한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첫 번째 카드를 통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우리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음. 네, 이 사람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어, 좀 어쩌면 한없이 자신에게 좋은 마음을 많이 이제 퍼줬던 그런 상대이고, 많이 자신을 배려해주고, 어, 혜택도 많이 주었고, 어, 그렇게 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관계가 지금은 좀 끊긴 상태로, 어, 그렇게 서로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면은. 네, 마음이 이렇게 쏟아지고 있잖아요. 컵들이. 컵이 하나가 쏟아지고 있고 등을 돌리고 있고, 이 세워져 있는 컵은, 어, 상대방은 또 서로 보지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는 걸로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상대든 여러분이든 둘 다 마찬가지로. 그런데 서로 그 부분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이, 어, 이렇게 엎어지고 지금은 깨진 그런 상태로 있기 때문에, 어, 좀 지금은 힘든 상태, 후회와 상처, 네, 상실감이 큰 상태로 그렇게 남아있고요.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 상대도 물론 있는데, 어, 이제는 다시, 어, 돌이키기가 힘들다? 어, 이 단절된 관계를 다시, 음, 되돌리기가 힘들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여러분은 좀 아픈 손가락, 그런 사람으로 그렇게 비춰지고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충분히 어떻게 보면 이 현실을 타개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가서 마음을 전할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스스로 좀 자기 한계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특히 한계에 갇혀서, 어, 아마 안 될 거다. 가능성이 없을 거다. 나는 될 수 없을 거야. 음, 어, 좀 눈이 앞이 안 보이고 가려진 상태. 발은 자유롭고 충분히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에 이제 생각에서 만들어낸 더 감옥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앞에 한 발짝 감히, 가히 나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는지, 이 사람의 여러분을 향한 더 깊은 속내와 그 안, 안에 숨겨진 속사정들에 대한 그 마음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똑같은 카드가 계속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근데 여러분 상대는 일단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좀 지쳤을 가능성이 많이 높아 보여요. 계속되는 좀 싸움이나 서로 맞지 않은 부분들, 어, 마음적인 부분이 깨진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지쳐 있지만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을 향한 한 줄기의 무지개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또 마음 한켠에서는 여러분들과 따뜻하고 애틋했던 그 추억의 그 시간들을 또 그리워하고 있는 그런 마음도 있거든요. 이 상대가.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관계가 앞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을 만큼 많이 이렇게 단절이 됐고 무너졌다라는 생각 때문에 섣불리 여러분들한테 다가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여러분들을 향해서 어, 지금은 좋은 생각을 많이 이제 가지게 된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지치고 힘든 상태에서 조금 벗어나서 어, 곰곰이 자기의 마음을 좀 들여다봤을 때 여러분들을 향한 그런 마음이 크다라고 느끼고 있는 부분은 있어요. 여러분들을 많이 좋아한다, 내가. 어, 어, 그리고 너한테 고백하고 싶고 너한테 다가가고 싶은데 내가 그런 용기가 없어. 음. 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네가 받아줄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확신도 나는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대가. 네. 아마 여러분들과의 사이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도 이렇게 지치고 힘들고 두렵고 다가갈 수 없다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이제 지배적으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떤 마인드와 어떤 생각, 어떤 행동을 하면 좀 좋을지 카드를 뽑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이 카드가 지금 나왔거든요. 네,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의 이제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라고 합니다. 현재는 좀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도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있기는 하지만 현재 어, 섣불리 움직이거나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신이 묶였다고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고 꼼짝달싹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이 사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일상을 낭비하지 마시고 현재 여러분들과 생, 여러분들의 이제 생각과 마음을 좀 지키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네, 그렇게 어, 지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좀 힐링을 하면서 여러분들 할 일을 하면서 하다 보면은 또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때가 또 좋은 기회가 한 번쯤은 올 것이고 그때쯤 돼서 여러분들께서 또 다음 주제로 또 타로를 한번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어, 짧은 리딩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주제로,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번에는 삼 번. 네, 우리 삼 번 오렌지 뽑아주신, 오렌지 사탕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를 향한 그 사람 생각은 어떠한지 한번 카드 뽑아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는 여러분들에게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요, 현재는. 어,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가진 이제 겉모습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뭐 이성에게 주는 그런 매력들, 그런 매력들을 많이 느끼고 계신 걸로 이제 보이는데, 근데 여러분들께 좀 받은 상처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좀 서로 상처를 받았을 수 있지만 자신의 일에만 지금 현재 집중을 하려고 하고 일부러라도 여러분 생각을 좀 많이 안 하려고 하고 계시는 그런 상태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식이 들려와도 애써 좀 무시하고 자신의 할 일에 좀 집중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애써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을 좀 잊고 애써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을 지워내면서 자신의 일 하는 것, 그런 것에 대해서 더욱 이제 분발을 하고 그렇게 지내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어, 이렇게 애써 지우려고 하고 애써 생각 안 하려고 하지만 이 사람 속마음에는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자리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어, 이 사람이 애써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향한 속마음은 또 어떤 것인지 그 다음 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되게 이번에는 신기한 게 많은 게 첫 번째 카드랑 두 번째 카드가 이렇게 똑같은, 그죠? 이게 칠십팔 장씩 있는데도 이렇게 똑같은 게 나오네요. 이 마음이라는 게 참, 타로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은 여러분들을 보면서 감정적으로 만족이 되는 부분도 많고 여러분들을 이제 좋아하는 마음도 충분히 있는데 그것들이 좀 이렇게 다 끝났다고 생각해요. 이거랑 약간 비슷한 어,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 데스카드가 나왔는데 좀 끔찍하죠. 이렇게 다 잔혹한 모습으로 좀 많이 묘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림이 귀엽기는 하지만 이 귀여움이 무서움으로 이렇게 좀 표현된 그런 카드인 것 같은데, 여러분과의 관계가 좀 단절되고 끊겨 있기 때문에 에, 좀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좀 이 사랑에 대한 마음이 있고 좀 다시 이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지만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또 모르겠고 방법도 모르겠고 뭐 잘 떠오르지도 않고 이런 상태, 좀 우울함에 빠져있는 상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람 마음은. 근데 이 우울함을 애써 감추면서 이렇게 자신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여러분들 좀 씻어내고 이겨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 뿐이지 이 속마음 한켠에는 좀 답답하고 속상한 그런 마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좀 그런 상태에 우울, 우울, 우울감에 좀 빠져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당분간 또 여러분들을 향해서 또 움직이거나 좋은 소식을 좀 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정말 이 이미지 덱에 있는 문카드처럼 이렇게 멍하니 하늘에 서서 여러분들 우두커니 바라보고 있는 그런 마음일 수도 있죠. 음, 사색에 좀 빠져있고 여러분들 생각하느라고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의 마음이 참 이러한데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사람들의 마음을 깨끗이 지워내는 게 좋을지 아니면 좀 기다려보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마지막으로 카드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상대랑 어, 교류를 하고 다시 만남을 가지고 마음을 나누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 깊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고 오랫동안 심사숙고를 좀 해야 할 거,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 처음부터 너무 어, 또 빠르게 관계를 회복하려고도 무리하게 시도를 하지 마시고 좀 자연스럽게 좀 다시 어, 그 친구처럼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어, 다시 이렇게 하기에는 많은 신중한 이제 생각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 말고 주변에 있는 친한 친구들, 이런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면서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생활을 하시면서 좀 신중하게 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셔라, 심사숙고 해보셔라, 이렇게 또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음, 이 마음을 이제 주거나 다시 받아주거나 이 사람과 함께 다시 만남이 이제 재회가 된다고 한다라고 하더라도 좀 이 부분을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심사숙고하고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고요. 또 음, 만약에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너무 빠르게 관계가 진전되지 않게 그냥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관계를 좀 발전시키면 좋지 않을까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당분간은 좀 이 생각에서 벗어나셔서 어, 여러분들 할 거를 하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시면서 그렇게 좀 생각을 정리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이 짧은 리딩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결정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복제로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그럼 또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